홍명보 감독의 과거 룸사롱 승부 조작 사건은 한국 축구계의 오래된 병폐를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 사건은 히딩크 감독이 부임하기 전까지 한국 축구의 발전을 가로막고 재능 있는 선수들을 썩어가게 만든 인맥 축구의 대표적인 사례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흔히 알려진 바와 같이 이 인맥 축구는 고려대 출신 선수들 간의 파벌로 이루어졌으며 다른 학벌을 가진 선수들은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어도 대표팀에 발탁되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1993년 전 현직 축구 선수들은 유소년 축구 지원과 봉사활동을 목적으로 소규모 단체를 조직했습니다. 이 단체는 하나회로 초대 회장은 홍명보 감독이 맡았으며 황선홍, 노정윤 등 당시 스타 플레이어 11명이 창립 멤버로 참여했습니다. 이 단체는 처음에는 긍정적인 목적을 가지고 출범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본래의 목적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회는 가입 조건이 매우 까다로웠으며 신규 회원을 받기 위해서는 기존 회원 중 3분의 2 이상의 찬성표를 받아야 했고 이를 통해 비밀 조직의 성격을 띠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절차 덕분에 하나회는 23년간 비밀리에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회는 축구계에서 막강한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이들은 프로팀 감독들과 크고 작은 갈등을 빚었으며 국가대표팀 차출 프로세스도 좌지우지할 정도였습니다. 축구인들 사이에서 우려가 커지자 저항 세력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1995년 한국은 코리아컵 준결승전에서 예선에서 쉽게 이겼던 잠비아에 패하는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박종환 감독의 훈련 방식에 불만을 품고 있던 홍명보는 경기 전날 술집에서 술을 마신 사실이 언론에 보도되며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처음에는 시민들이 이를 믿지 않았지만 실제로 음주를 목격한 시민들의 제보가 이어지면서 모든 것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홍명보와 함께 술자리에 있던 선수들은 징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회는 이후 축구협회를 장악하면서 자신들의 파벌이 아닌 축구인들을 배제하기 시작했습니다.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 차범근 감독이 네덜란드전에서 참패하자 하나회는 이를 빌미로 차범근 감독을 집중적으로 공격했습니다. 언론도 가세하여 벨기에전이 시작되기 전 차범근 감독을 자리에서 물러나게 해야 한다는 여론을 조성했습니다. 이에 따라 팬들도 차범근 감독을 역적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당시 하나회의 룸사롱 승부 조작은 축구협회와의 인맥으로 인해 크게 알려지지 않았으나 최근 안정환과 박지성의 폭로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하나회와 홍명보의 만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최근 대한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 간의 모종의 거래를 통해 30억 원 규모의 배임 행위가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전국적으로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축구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서게 되었습니다. 대통령은 최근 대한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에 대한 논란을 철저히 수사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의 이러한 지시는 국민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번 사건의 중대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국세청도 홍명보 감독에 대한 세무조사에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홍명보 감독은 진실은 밝혀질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겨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발언은 사건의 진위에 대한 국민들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홍명보 감독은 외국인 코치 선임을 위해 유럽에 체류하던 중 룸사롱에서 승부조작에 가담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의 조사가 임박한 상황입니다. 승부 조작 사건이 축구계에 미치는 악영향을 고려할 때 이번 사건의 진상 규명이 시급해 보입니다. 파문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대한축구협회의 30억 원 배임 의혹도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대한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이 이익을 공유하기 위해 비밀리에 거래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혹은 대한축구협회의 신뢰성을 크게 훼손시키고 있으며 축구 팬들의 실망과 분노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축구 대표팀 감독 선임 파문과 관련해 대한축구협회에 대한 조사를 나섰던 문화체육관광부가 협회에 대한 감사를 확정했습니다. 문체부 관계자는 협회에 대한 기초조사를 진행한 결과 문제점이 발견되어 감사로 전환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체부는 유인촌 장관 지시로 지난 16일부터 대표팀 감독 선임 절차와 협회 운영 전반에 대한 기초조사에 착수한 바 있습니다. 축구협회가 문체부 감사를 받는 것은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축구협회는 사단법인으로 있다가 올해부터 공직유관단체로 지정되면서 문체부 감사 대상 기관이 되었습니다. 협회는 처음 문제를 제기한 박주호 전력강화위원에 대한 법적 대응을 철회하는 등 수습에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파문은 점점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한국 축구의 레전드로 여겨지며 그의 이러한 혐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가 의미심장한 말을 남긴 만큼 이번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는 데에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이번 사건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명확한 진실 규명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홍명보 감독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주장 손흥민을 만나기 위해 런던으로 출국했으며 손흥민과 토트넘 구단의 거절로 인해 큰 망신을 당하고 한국으로 돌아올 위기에 처했습니다. 홍명보의 런던 방문은 팬들과 언론의 비판 속에서 손흥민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을 변호하려고 시도하였으나 결국 큰 망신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홍 감독은 유럽에 있는 외국인 코치 선임을 논의하기 위해 출국한 후 런던으로 이동하여 손흥민을 만나 다가오는 월드컵에 대한 각오와 현재의 몸 상태 등을 점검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의 프리시즌 일정에 집중하고 있으며 한국 대표팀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간접적으로 만남을 거절했습니다. 토트넘 구단 또한 협조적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국내외 언론을 통해 대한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의 비리가 만천하에 공개되자 토트넘 구단은 이를 의식해 거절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얼마나 주먹구구식으로 한국 국가대표 감독을 기용했는지 이번 사태를 통해 전 세계가 알게 되었습니다. 홍 감독은 손흥민 외에도 황인범 등을 만나기 위해 계획을 세웠으나 구단의 거절로 인해 일정이 무산되었습니다. 홍 감독과 손흥민의 관계는 과거에도 순탄치 않았습니다. 청소년 대표팀에도 2012 런던 올림픽팀에도 홍명보 감독은 손흥민을 발탁하지 않았고 기성용, 구자철, 그리고 같은 고려대 출신 박주영 등을 중심으로 팀을 꾸렸습니다. 손흥민은 홍명보 감독의 철저한 외면으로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따내며 병역 문제를 해결하기까지 아주 먼 길을 돌아가며 고생해야 했습니다. 오랜 기간 병역 문제에 대한 심리적 압박감과 제한적 계약 등 실질적인 제약 속에서 유럽 축구 커리어에도 상당한 부담이 됐습니다. 2014 브라질 월드컵 때도 홍명보 감독은 이미 핫한 스타였던 손흥민을 계속 외면했습니다. 홍명보 감독 특유의 의리 축구로 전성기가 지나 기량이 많이 떨어진 박주영을 계속 기용했고 손흥민을 발탁하지 않다가 축구 팬들의 비난이 쏟아지자 뒤늦게 뽑기는 했지만 벤치에 앉혀놓고 주전으로 기용하지 않는 만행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분데스리가에서 유럽이 주목하는 젊은 공격수였던 손흥민의 당시 기량이나 위상을 감안하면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홍명보 감독의 선수 기용이었습니다. 결국 2014 브라질 월드컵 알제리전 대참패 이후 홍명보 감독이 국민적 비난 속에 물러나면서 손흥민의 국가대표 인생에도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에게 아무 접점도 없고 매우 불쾌한 기억만을 안긴 홍명보 감독이 갑자기 런던까지 찾아가는 모양새는 너무 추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럴 정도로 두 사람 사이에 인간적 신뢰도 없고 개인적 인연이 두터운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과거를 알고 있는 팬들에게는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을 만나려 한 시도가 매우 부적절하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만나려는 시도가 비상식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홍명보 감독이 출국 전 인터뷰에서 한국만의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며 선수들이 즐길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한 것은 과거 음주 가무를 즐기던 그의 습관을 여전히 버리지 않겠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손흥민 선수가 이러한 홍명보 감독을 만나줄 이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의 조사까지 받아야 하는 홍명보 감독이 현재 3년 초과에 몰린 상황에서 손흥민을 만나려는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손흥민마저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낸다면 사실상 더 이상 버티기 어려운 상황이 돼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 부인의 지지를 부탁하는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에 대해 한국 축구 팬들은 인터넷 포털 사이트, 주요 커뮤니티, SNS 등에서 홍명보 감독을 맹렬히 비난하는 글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양심이 있다면 어떻게 손흥민을 만나러 갈 수 있느냐는 글부터 코치를 구하러 간다고 해놓고 손흥민을 만나는 걸 어떻게 이해해야 하느냐는 글 등 홍명보 감독에 대한 한국 축구 팬들의 분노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단호한 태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많은 팬들이 손흥민의 결정을 지지하며 대한민국 국가대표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한축구협회의 문제점들도 이번 사태를 통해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박지성, 안정환 등 과거 레전드들이 협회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안정환은 과거 본프레레 감독 시절의 내부 로비와 압력에 대해 폭로하며 협회의 부당한 행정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내부 폭로와 여론의 압박에 의해 박주호 전력강화위원에 대한 법적 조치를 철회했습니다. 박주호 위원은 이에 대해 팬들의 지지와 응원에 감사하며 앞으로 공정성과 투명성을 바탕으로 축구협회가 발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대한축구협회의 부적절한 행정으로 인해 많은 레전드들이 입을 열게 되었고 협회는 점점 힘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축구 팬들은 앞으로 협회의 변화와 정몽규 회장의 거취에 대해 많은 관심을 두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홍명보 감독과 대한축구협회가 어떤 입장을 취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대통령의 철저한 수사 지시와 함께 국세청의 세무조사가 본격화되면서 사건의 전말이 명확히 밝혀지기를 국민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축구계의 신뢰를 회복하고 다시는 이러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조치가 필요할 것입니다. 홍명보와 축구협회 논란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